예, 지금 이제 제 시계로 오후 2시, 딱 오후 2시인데요. 여기 보은 대야리 고분군에 왔습니다. 이 고분군이 워낙 방대한 데 위치 이렇게 펴져져 있어서 상당히 면적이 넓은데, 이제 여기가 뭐 중심이라고 해야 되겠죠. 한번 여기 읽어보면, 저기 지금 능선에도 보면 이게 다 고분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블록블록 튀어나온 것들은 충청북도 기념물 제156호 2013년 3월 15일 지정, 삼년산성 사자 235호인 오정산을 중심으로 동쪽 사면하고 남쪽 사면, 대야리, 어암리, 성주리, 길상리, 풍치리, 탐병장리 678만 8천 제곱미터에 넓게 분포되어 있다. 이걸 다 볼 수는 없는 거고요. 봉분 309기를 비롯해서 1644기, 중부지방 최대 규모 신라 고분군, 여러 가지가 있다. 2013년도에 172호 고분, 요게 이제 172호 고분인가 봅니다. 출토된 55점. 그러니까 출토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거죠. 2단 굽다리 접시, 긴 목항아리 등 5세기, 6세기쯤 신라시대에 사용하던 것으로 볼 수 있다. 대야리에 있는 280기는 2013년 3월 15일 날 충청북도 기념물로 지정되었다. 예, 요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이 지역에서는요. 그리고 얼핏 봐도 규모도 상당하네요. 뭐 거의 뭐 준왕릉급, 근처에 있는 다른 고분으로 보이는 것들에 비해서도 규모도 압도적이고요. 예. 여기 보니까 이제 이쪽은 저 약간 정비를 조금 하긴 했네요. 보니까. 예. 아마 이제 보존 목적으로 이렇게 물길을 내고 좀 그런 것 같은데요. 일대 지금 이제 고분들이 산재해 있을 것이기 때문에 뭐 이걸 다 볼 수는 없는데 이렇게 보는 거죠, 뭐. 예, 요게 가장 이제 중심되는 175호인가 고분이고, 예, 그 옆에 있는 것들도 다 이제 고분으로 보이죠. 사람들이 뭐 거의 찾질 않는지. 예, 그렇습니다. 이게 다 고분들이네요, 보니까. 예, 다. 요 175호 고분이 유달리 커서 그렇지, 요 고분이 없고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뭐 잘 관리되지 않고 있는 뭐 공동묘지 뭐 이런 정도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하나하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현대 내지는 이제 근대에 사용된, 만든 그 하나하나의 작은 묘들에 비하면야 좀 규모가 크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런 정도는 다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예, 이렇게 보니까 저 능선에 있는 것들도 다 고분들로 보이네요. 예.
확실히 요거는 좀 이 일대에서도 위치도 그렇고요. 여기 다른 그 고분들에 비해서 요 위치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좀 두드러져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발굴을 한 걸 텐데, 아마 기대했던 것보다는 유물이 많이는 못 나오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이쪽으로 계속 고분이 있네요. 저쪽에 무슨 표지판이 있네. 고분군을 이쪽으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저는 이제 좀 능선, 완전히 능선길을 타고 온 거고, 아마 가까운 데까지 주차장이 있든지 뭐. 저쪽까지 이제 저쪽도 지금 다 허물어지긴 했지만, 네, 고분으로 보이고요. 네. 유달리 이쪽 지역에 또 집중되어 있는 걸로 보이네요. 건너편 쪽에는 물론 이제 지형 같은 걸로 봐서 고분이 좀 생기기 어려운 그런 고분일 수, 지형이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쪽에 좀 고분들이 집중되어 있는 것으로 눈에는 그렇게 비칩니다. 예. 저 175호 고분에서 뭔가 큰 게 좀 터졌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아주 기대했던 것만큼은, 안 나온 거죠. 그냥 우리가 그냥 짐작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범위 내에서의 뭐 나와가지고 이제 약간 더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뭘 하기에는 조금 부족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느낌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느낌상 정확하게 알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고분군들이 이렇게. 요거 이제 고분이 압도적이고요. 그 다음에 저렇게 이제, 저쪽에서는 좀 긴가민가 했는데 이쪽에서 보니까 고분이 명확하게 보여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좀 인상적입니다. 요 스틸, 요 장면이. 이렇게. 단연 뭐 요 고분이 단연 두드러집니다.
이 정도면은 아마도 그 지역, 이 지역의 매우 높은 권력자였을 것이고요. 단순히 그 행정관료 정도가 아니고 거의 뭐 이 지역의 유력 호족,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관직을 취했을 수도 있지만 뭐 그것과 별개로도 또 실제로 권력을 쥐고 있는 유력 권력자. 아, 여기 물이 이렇게 고이네. 원래는 묘 근처에 있는 거 보는 건 썩 좋은 건 아닌데. 네. 저쪽도 이렇게. 저쪽 방향으로는 이제 범무기재가 0.7km라서 세골재보다 가깝긴 한데 이제 방향이 완전히 읍하고 반대 방향 정도가 돼서 많이 돌아야 되더라고요. 지도로 보니까. 그래서 그쪽으로 가진 않고 세무기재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뭐 작업했을 때 쓰던 도구가 빠졌네. 날 같은 건데요. 예, 이것도 하나의 별도의 독립된 고분으로 보입니다. 이쪽 능선까지 와보려고 지금 이쪽으로 지금 일부러 가고 있는 건데요. 예, 뭐 거의 밑에서 보면은 고분같이 보이는데 요 위에 올라와서 보면 조금 그 모양이, 예, 여기 뭐 이렇게 또 건드린 것 같은데요. 예, 정면을 보면 자, 이렇게 보더라도 확실히 175 고분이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예. 뭐 대야리 고분을 더 찾아서 뭐 어딜 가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아, 175가 아니라 172호, 172호 고분. 여기가 이제 실질적으로 대야리 고분을 가장 중요한 곳이기도 하고 또 구경으로서도 여기가 거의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예. 잠시 여기서 이제 고분을 좀 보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정도 고분이면 통일신라 이전 같으면은 이 지역 호족, 통일신라 이후 이전인지 이후인지도 뭐 명확하지 않은데요. 예. 잠시 이 고분군의 흥취를 즐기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